안녕하세요. 팔자를벗삼아입니다. 오늘도 역학공부, 통변 공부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주 용희신을 알려주세요. 용신희신이죠. 용희신을 찾으려 하는데 좀 막혀서 질문 드린다. 지지가 사유축 삼합, 진유 육합으로 합화돼서 모두 금으로 바뀌나요? 보통 월지에 왕지가 있는 게 아니면 합화는 잘 안 일어난다고 배웠는데 말이죠. 용희신을 좀 알려주세요. 사유축 진유가 있으니까 금기운이 강하다. 금기운이 강하면 이제 일간이 강하니까 식재관이 이제 뭐죠? 용신이 되는 거죠. 용신, 희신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뭐 답변은 이제 목화를 용신으로 보시면 된다. 일단은 편인, 정인, 비견, 육합, 상합 등 금기운은 모두 본인의 기운이다. 그죠? 비견도 본인의 기운이고 인성도 본인을 돕는 기운이잖아요. 그죠? 봄의 계절이 태어나 금이 신강은 아니더라도 봄에 금이 태어났으니까 그렇게 강하진 않더라도 인성 비견이 사주에 강하니 그래도 어느 정도는 강한 편에 들어간다. 내 힘이 강하니 뭔가를 사냥해야 하는데 사냥감이 재물과 관이다. 내 힘이 강하면 막 움직이면서 뭔가 생산활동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 대상이 재물과 직장이라는 거죠. 그래서 재물인 목, 그 다음에 관인 화가 오면은 좋다. 할 일이 있으니까. 그렇게 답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질문 작성자가 답변 주신 걸 못 보고 다른 분 걸 채택했네요. 제가 채택은 못 받았어요. 우선 답변 감사합니다. 그런데 전 지지가 금국으로 합화되지 않는다고 가정을 하고 인성이 세더라도 일간 주변이 모두 관성으로 극당해 중화신약이라 보았어요. 그러면 신감일간 자체는 통건하여 튼튼하니 식상을 용신으로 잡아서 일간은 살짝 설계하고 간을 극하면 된다고 생각했는데 선생님께서는 아예 지지가 다 합화되어 비견 세력이 되었다고 보고 관성을 용신으로 잡으신 걸까요? 이게 좀 말도 어렵고 그죠? 이게 조금 이게 글자 위주로 공부를 하면은 막 그래요. 격국용신 형태로 그냥 격만 보면 좋은데 격국용신으로서 정확하게 용신을 잡으려고 딱 접근하니까 이리 보면 이런 것 같고 저리 보면 저런 것 같고 좀 복잡한 거죠.
그래서 제가 내 합이 된다 안 된다는 천간 기준으로는 병신합의 경우, 이 천간은 보통 생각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병신이 합을 하면은 수가 만들어진다. 그러니까 이분이 예를 들어 가지고 내가 신이고 관이 병이잖아요. 병신이 합을 해서 수가 만들어진다는 얘기는 우리가 직장으로 보면은 내가 직장 생활을 하면 열심히 해서 뭐 식신이니까 아랫사람도 되겠죠. 아랫사람을 좀 많이 둔다. 내가 직장 생활 열심히 하면 할수록 내 휘하가 늘어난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고요. 아니면 정관을 갖다가 배우자로 보면은 배우자와 합을 하니까 자녀가 만들어진다. 이렇게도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이게 생각이에요. 나는 그렇게 하고 싶다. 나는 배우자와 함께해서 자녀를 낳고 싶다는 생각인데 땅바닥에 이렇게 수기운이 안 깔리면은 그게 잘 실현이 안 되는 거죠. 생각으로 거치는 거죠. 그래서 천간 기준으로 병신합의 경우 지지의 해자축 겨울 수기운이 깔리지 않으면은 합이 잘 되지 않는다. 예. 하지만 지지는 사물이라는 거죠. 실질적으로 유형이에요. 사물로 합의되어 어떤 무엇이 만들어진다 보다도 생왕묘 개념으로 그 기운이 죽지 않고 늘 살아있다. 예. 예를 들어서 이제 사에서 금이 장생을 하고 유에서 왕하고 축에서 땅 속에 묻힌다, 아니면 보호를 받는다. 그래서 생왕묘로 계속 돌고 도는 거예요. 그래서 눈만 뜨면 금금금 한다는 거죠. 이 사람이 사유축 삼합이 있으니까 진유도 물론 합으로 되고요. 금이 본인의 기운이니 체력, 에너지, 독립심, 투쟁심, 자존감 등등이 아주 강하다. 금을 구성하는 삼합을 구성하는 인자가 뱀이고 축이니 관이고 인성이니 공부하여 관 등으로 나의 자존심, 자신감을 극대화하겠다 라는 거 비슷하다. 그러니 내 힘이 강하고 강한 내 힘을 발휘할 수 있는 식재관이 용신이다. 그 중에서도 식신하고 인성은 내한테 붙어 있는 거잖아요. 일간을 기준으로 내 몸에 붙어 있는 것들이니까 빼고, 반대편 기운이 음양으로 보면은 재관이 나와 음양으로 짝이니 재관이 오면은 좋다. 내가 할 일이 있으니까 좋다. 이래서 재인 목과 화인 화를 갖다가 용신으로 보시면 좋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뭔가에게 글자 위주로 공부를 하지 말고 실제적인 삶, 이 사람이 실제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렇게 움직이고 있느냐를 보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거죠. 글자보다도. 이런 식으로 통변을 하면은 그렇게 어렵지가 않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뭐 사주 공부를 하고 계신 분이든 아니면 지금 하려고 마음을 먹는 분이든 어쨌든 간에 이 글자 위주로 공부를 하지 말고 글자 이전에 내 생활, 내 삶, 여기서 관이 직장인가 배우자인가, 인성은 모친이고, 이런 식으로 내 실제 생활과 이 글자를 맞추어 보면서 실제적으로 내 생각과 내 환경을 함께 이렇게 풀이를 해보는 게 훨씬 더 공부도 재밌고 공부도 잘 된다. 그렇습니다. 자, 오늘은 간단히 여기까지만 할게요. 예, 앞으로도 계속해서 저와 함께 역학공부, 사주공부를 해 나갑시다. 감사합니다. 팔자를 벗삼아였습니다.